매트 앞쪽에 서서 엄지발가락끼리 닿게 나의 힐은 이 센티미터 정도 띄워주고 어깨에 힘을 뺀 채 눈을 지그시 감아봅니다. 손과 손 가슴 앞에 합장, 마시는 숨 코로 마시면서 정수리를 하늘 높이 들었다가 내쉬는 숨 입으로 시원하게 뱉어냅니다. 이제부터 마시는 숨은 코로, 내쉬는 숨 코로. 마시며 양손 하늘 높이 따다아사나. 내쉬며 오른손 밑으로 왼손 머리 위로 해서 무지개를 길어주시고 마시며 센터, 내쉬면서 오른손이 머리 위로 side body를 느껴보세요. 마시면서 손 위로, 내쉬면서 양손을 등 뒤로 깍지 끼고 가슴을 하늘 높이 들어서 힙을 앞쪽으로 밀어주시고요. two, one. 무릎 많이 접어서 forward fold. 깍지는 유지한 채 마시며 halfway 무게중심 발가락 쪽으로 내쉬며 forward fold. 그렇게 두 번 더. 마시며 halfway 무게중심 앞, 내쉬며 forward fold. 마지막 halfway 기역자, 내쉬며 forward fold. 잘하셨어요. 우리 high plank에서 만나요. 다리 골반 넓이, 손은 어깨 넓이로요. 엉덩이 조여주고 배꼽이 척추에 붙게. 오른쪽 무릎이 팔 뒤꿈치, 왼쪽 무릎 팔 뒤꿈치. 오른쪽, 왼쪽. 배 힘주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하셨어요. Downward facing dog. 다리를 널찍하게 보내서 오른다리 많이 접어보고 왼다리. 다리를 왔다 갔다 접어보면서 나의 가슴은 뒤쪽으로 밀어주시고 나의 종아리, 허벅지 다 느껴봅니다. 서서히 호흡 고르고 down dog에서 만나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하늘 높이 들었다가 내쉬면서 뒤꿈치가 바닥으로. 마시면서 high plank에서 만났다가 다시 무릎이 오른쪽 팔 뒤꿈치로 가요. Exhale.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상체는 움직이지 마시고 하체만 한번 움직여 볼게요. 배꼽에 힘주고 왼쪽, 오른쪽, 왼쪽. 잘하셨어요. Downward facing dog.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고 매트를 밀어낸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목에 힘은 뺀 채 천천히 앞을 쳐다봐서 앞으로 오세요. Halfway. 내쉬면서 forward fold. 마시며 올라오세요. Mountain. 양손 높게. 내쉬면서 왼손이 머리 위로 side body 느껴보고 마시며 center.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고요. 마시며 center. 내쉬며 손가락 등 뒤로 깍지 껴서 가슴 하늘 높이 들어서 힙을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내쉬며 깍지 유지, forward fold. 마시며 halfway 몸 기역자 깍지 유지, 내쉬면서 forward fold. 두 번 더요. 마시며 halfway 무게중심 발가락, 내쉬며 forward fold. 마지막 halfway 내쉬며 forward fold. 잘하셨어요. High plank. 배 힘 주시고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할 수 있다. 배 힘 주고 오른다리 왼다리 손바닥 바닥으로 밀면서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잘했어요. Downward facing dog. 벌써 땀이 나고 숨이 빨라질 거예요. 그럴수록 숨을 길게 끌어주면서 마시는 숨 내쉬면서 앞으로 오세요. 오른다리 왼다리 할 수 있다. 오른다리 왼다리. 손목 쓰기보다 코어 힘으로 중간을 잡아주시고 오른다리 왼다리 거의 다 됐어요. 오른다리 왼다리 잘했습니다. Downward facing dog. 네, 어렵지만 잘 해냈어요. 우리는 생각보다 강하니까요. 깊게 마시는 숨 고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 입으로 시원하게 뱉어봅니다. 마시는 숨에 halfway 앞쪽으로 오셔서요. 내쉬면서 forward fold. 마시면 mountain 따다사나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side body stretching. 마시면서 손 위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옆구리 느껴보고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손 니은자 back bend 날개뼈를 조여서 내쉬며 forward fold. 잘하셨습니다. 마시며 halfway flat back. 내쉬며 high plank, high to low chaturanga. 마시며 up dog이나 cobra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며 down dog. 자, down dog에서 숨 좀 골아주세요.
마시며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며 앞으로 오세요. 마시며 halfway, 내쉬며 forward fold. 마시며 chair, 선비로 넘어가요. 무릎이 발가락 넘어가지 않도록 허벅지끼리 조여주고 손을 귀 옆쪽으로 보내주시고 어깨 힘은 빼주세요. 손과 손 가슴 앞에 앞쪽으로 오셔서 twist the right side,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하는데 왼쪽 힙이 들리지 않도록 힙을 사각형을 맞춰주시고요. 마시면서 center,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손바닥을 서로 밀어주면 쉬워지고요. 힙이 뒤틀리지 않게 시선은 어깨 뒤쪽으로 봐주세요. 마시며 센터, 손 뒤로 airplane arms. 하실 수 있다면 뒤꿈치를 들어서 drunken bird, exhale forward fold 앞으로 내려오세요. 마시며 halfway 척추를 길게, 내쉬며 high to low chaturanga. 마시며 up dog이나 cobra, 내쉬며 downward facing dog. 마시며 오른다리 킥, 무릎이 오른쪽 팔 뒤꿈치 exhale, 내쉬며 마시면서 킥, 내쉬면서 무릎이 코, 마시면서 킥, 무릎이 왼쪽 팔 뒤꿈치 몸을 비틀어서 fallen star, 팔목하고 어깨 직선 맞춰서 왼손 하늘 높이 시선 하늘 위로 배임 주셔야 돼요. two, one, 손과 손 밑으로 내렸다가 무릎이 코, exhale. 좋아요. three, two, one. 잘했어요. 그 다리 그대로 매트 바깥쪽으로 runner's lunge. 뒷무릎은 keep하고 가슴을 앞쪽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힙 안쪽 느껴지시죠? 네, 거기서 cat and cow, 가슴을 위로 물었다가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마시면서 가슴 위로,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잘하셨어요. High plank에서 만나요. Downward facing dog. 네, 처음 해보는 자세라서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잘 해냈어요. 마시며 오른다리 킥, 내쉬면서 low lunge. 마시며 손 위로 crescent, 앞무릎 발목 직선, 시선 정면, 어깨 힘 빼주시고 허벅지와 허벅지 조여서 손과 손 가슴 앞에. 자, revolving crescent lunge. 왼쪽 팔꿈치가 무릎 바깥쪽으로 와요. 왼쪽 발이 뒤쪽으로 쭉 밀어지면 탄탄한 스탠스를 만들 수 있고요. 트위스트가 배꼽에서 갈 수 있도록 척추를 펴서 양손 하늘 높게.
내쉬며 전사 이 번. 앞무릎 발목 직선, 손은 T자로. 뒷목 길게 해서 어깨 힘 빼주세요. Extended side. 앞쪽으로 오셔서 이번엔 왼손을 머리 위쪽으로 마시며 reverse. 옆구리 늘렸다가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마시며 up dog이나 cobra. 내쉬며 downward facing dog. 잘하셨습니다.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마시며 왼다리 킥. 무릎이 왼쪽 팔 뒤꿈치. 마시며 킥. 무릎이 코 등 동그랗게. 마시며 킥. 무릎이 오른쪽 팔 뒤꿈치. 쓰리, 투, 원. Fallen star. 왼쪽 팔 어깨 팔목 직선 만들어 주시고요. 배 힘주고 손을 바닥에 무릎이 코 쪼아줍니다. 오, 사, 쓰리, 투, 원. 잘했어요. 왼쪽 다리가 매트 바깥쪽으로 해서 우리 cat and cow 그 상태에서 진행할 거예요. 마시는 숨 가슴 들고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마시면서 가슴을 앞쪽으로 쭉 밀었다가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허벅지 잘 신경 써주시고, 자, 스탠스 바꿔서 우리 crescent에서 만나요. Crescent lunge. 앞무릎 발목 직선, 허벅지끼리 조여서 양손 하늘 높게, 시선 정면, 엉덩이가 너무 빠지지 않게 배꼽을 쭉 넣고 손과 손 가슴 앞에 revolving crescent lunge. 오른쪽 팔 뒤꿈치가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와요. 허벅지끼리 조여서 배에 힘주고 시선은 어깨 뒤쪽으로 할 수 있다. 마시며 양손 하늘 높게 내쉬면서 전사 이 번 널찍하게 스탠스 바꿔주시고요. 뒷목 길게 날개뼈 살짝 조여서 앞가슴을 살짝 하늘 높게 한번 들어보세요. 내쉬며 extended side 배 힘주고 오른손이 머리 위쪽으로 사선으로 올 수 있게 곧은 직선 만들어 볼게요. 마시면서 reverse 옆구리 쭉 늘려봤다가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마시며 up dog, 내쉬며 down dog. 잘하셨어요. Down dog에서 숨 좀 고릅니다.
마시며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며 앞으로 오세요. 마시며 halfway, 내쉬며 forward fold. 네, 마시며 chair, 천천히 앉아서 손 머리 위로 허벅지끼리 조이고 손과 손 가슴 앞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할 거예요. 힙 뒤틀리지 않도록 배 힘주고 천천히 중간 왔다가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마시며 센터, 내쉬면서 drunken bird, 손은 뒤쪽, 뒤꿈치를 아까보다 살짝 더 높이 올려서 forward fold 잘하셨습니다. 마시며 halfway, 내쉬며 high to low chaturanga. 어려우시면 skip하셔도 괜찮아요. 오늘, 오늘 몸이 되는 대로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며 오른다리 킥, 무릎이 오른쪽 팔 뒤꿈치 exhale. 마시며 킥, 무릎이 코. Inhale kick, 무릎이 왼쪽 팔 뒤꿈치 몸을 비틀어줬다가 fallen star. 배 힘주고 fallen star에서 손 바닥으로 내려서 거기서 버틸 거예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거기서 팔굽혀펴기 한번 해볼까요? 배에 힘을 많이 줘야 돼요. 네, 잘하셨어요. 어려운 동작인데 잘 해냈습니다. 오른쪽 팔이 매트 바깥쪽으로 거기서 cat and cow 진행해요. 아까 해봤죠? 가슴 앞쪽으로 밀면서 턱 위로 내쉬며 등 동그랗게, 마시면서 가슴 위로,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힙 열리는 거 느끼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다리 스탠스 바꿔서 양손 하늘 높게 crescent lunge, 양손 하늘 높이 들어서 무릎 발목 직선, 손과 손 가슴 앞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왼쪽 허벅지 위쪽 engaging 해주셔야 돼요. 뒤꿈치 쭉 밀어서 가능하시다면 손을 한번 펴봐도 좋아요. 손과 손 가슴 앞에 crescent lunge, 흔들려도 괜찮고 전사 이 번 스탠스를 넓게, 뒷목 길게, 허벅지끼리 조였다가 내쉬면서 extended side, 선을 예쁘게 만들면서 reverse, 앞무릎 더 접어주시고요. High to chaturanga. 마시며 up dog이나 cobra, 내쉬며 downward facing dog. 네, 숨 골아주세요. 한 세트 더 남았어요. 왼쪽 남았으니까 우리 재밌게 한번 해봐요.
마시며 왼다리 킥. 무릎이 왼쪽 팔 뒤꿈치 exhale. Inhale kick. 무릎이 코, 등 동그랗게. Inhale kick. 무릎이 오른쪽 팔 뒤꿈치. Fallen star. 오른손 하늘 높이 들었다가 배 힘주고 손바닥을 바닥으로. 거기서 버텼다가 가능하시다면 거기서 팔굽혀펴기 세 번 정도 진행해 주세요. 코에 힘주고 팔도 구십 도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할 수 있다. <laughs> 무릎이 코. 왼다리 매트 바깥쪽으로 runner's lunge. 뒷무릎 유지해서 cat and cow. 등 동그랗게 배 힘주고 가슴을 널찍하게 exhale 등 동그랗게 마시면서 가슴 위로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잘하셨어요. 다리를 중간으로 보내줬다가 crescent lunge 아까 왔었죠? 허벅지 조이고 시선 정면 숨 고르세요. 마시는 숨 척추 길게 내쉬면서 트위스트. 허벅지끼리 조이고 트위스트가 배꼽 있는 쪽에서 갈 수 있도록 가슴도 밀어주고 척추를 길게 마시며 crescent 내쉬며 전사 이 번 앞무릎 발목 직선 손 T자 내쉬며 extended side 앞쪽으로 오셔서 옆구리까지 쭉 늘렸다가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며 high to low chaturanga. 잘하셨습니다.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널찍하게 내쉬면서 down dog. 가슴이 뛰고 있을 텐데 그 보람된 그 가슴 뛰임을 한번 느껴보세요. 마시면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면서 앞으로 점프해서 오세요. 마시면 halfway, 내쉬면서 forward fold. 잘하셨습니다. 자, frog squat, 개구리 자세로 앉을 거예요. 네, 뒤꿈치가 안쪽, 발은 바깥쪽, 손과 손 가슴 앞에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안쪽 허벅지 늘어나는 거 한번 느껴보시고 힙도 열리는 거 느껴보세요. 마시며 천천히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매트 앞쪽으로 와주시고 발길이 닿게 손은 바닥으로요. 척추 길게 폈다가 배에 힘주고 마시는 숨에 가슴 하늘 높이 들었다가 내쉬고 마시면서 오른다리를 올려서 왼쪽으로 꼬아주시고 Eagle's pose 독수리 자세요. 오른손 바닥으로 손을 말아서 이게 불편하시면 어깨를 잡아줘도 되고요. 나의 무게중심이 나의 뒤꿈치 쪽으로 갈 수 있게 허벅지끼리 조여서 내쉬면서 천천히 따다사나. 왼다리 해볼게요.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옮겨서 왼쪽 팔이 밑쪽으로, 손바닥끼리 닿게. 아까처럼 어깨를 잡으셔도 괜찮고요. 무게중심 잘 잡아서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잘하셨어요. 마시며 mountain, 가슴 하늘 높게 back bend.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면서 forward fold. 마시며 halfway, 내쉬며 high plank. 배 힘 주시고 오 초 만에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다 내려오셨다면 발바닥을 매트로 밀었다가 손을 매트 바깥쪽으로 가슴을 들어주고 마시면서 바닥 밀어서 가슴 들어주고 hip bone은 바닥으로. 마지막 마시면서 가슴을 들어줬다가 내쉬면서 release. 손과 손을 앞쪽으로 포개고 잠깐 쉬세요. 가슴을 열어줘서 가슴이 두근거릴 텐데 천천히 등 뒤로 돌아 누우셔서 나의 뒤꿈치가 손가락에 닿을 수 있도록 다리는 골반 넓이고요. 마시면서 bridge pose. 힙을 천장으로 들어주시고 손가락을 등 뒤로 깍지를 껴서 어깨가 등 뒤로, 턱과 가슴이 멀어져요. 나의 발을 매트 쪽으로 꼭 눌러줍니다. 앞쪽 허벅지도 engaging 해주시고요. 내쉬면서 깍지 풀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바닥끼리 닿게 양쪽 무릎은 옆으로 펴주시고 한 손 배에 한 손 가슴에 대고 눈 살포시 감아봅니다. 숨을 쉴 때마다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나의 배 그리고 나의 가슴을 느껴보세요. 양쪽 무릎을 살포시 접어서 나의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고 손 T자 양쪽 무릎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시선은 오른쪽으로, 어깨가 뜨지 않게 지그시 바닥으로 밀어주시고요. 눈은 감아주세요. 나의 의식을 척추 쪽으로 보내주시고 마시며 센터로 와서 나의 무릎을 가슴으로 밀었다가 내쉬면서 양쪽 무릎 반대쪽으로 보내줍니다. 손은 T자, 시선은 왼쪽.
마시면서 센터로 왔다가 무릎이 코에 닿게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천천히 손 허벅지 뒤에 rock and roll three times 하면서 마사지하고 올라오세요. 양다리를 앞쪽으로 펴주시고 양손 하늘 높게 내쉬면서 앞으로 내려옵니다. 파시마타나사나. 무릎 뒤가 당기신다면 발을 접어주셔도 괜찮고요. 마시면서 가슴을 밀었다가 내쉬면서 앞쪽으로 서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올라오시고 어깨 힘 빼주세요. 네, 잘하셨어요. 발바닥끼리 닿게 손을 발을 잡아주셔도 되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hip bone 느껴보고 나의 hip bone이 열리는 거 허벅지 안쪽도 느껴보면서 나비 자세예요. 그래서 무릎을 왔다 갔다 하면서 펴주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쪽으로 내려보면서 나의 hip bone이 더 열리는 걸 느껴봅니다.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네, 다 끝났어요. 다리를 크로스를 하고 척추를 길게 심호흡 같이 할게요. 양손 하늘 높게 올렸다가 내쉬면서 exhale. 마시면서 위로 척추를 높게 내쉬면서 손과 손 가슴 앞에 마지막 마시면서 기분 좋게 내쉬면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합니다. 나마스테. 오늘도 웃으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전 다음 주에 또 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